접었으니까 세타. 얘가 억각이니까 2세타. 너하고 너가 AA 닮음이니까 얘가 2세타. 오케이? 그런데 여기 길이가 1. 그러면 세타와 1하고 EF의 관계는 밑변과 높이 관계, 탄젠트. 즉, BF분의 EF가 탄젠트 세타네. 그래서 여기 탄젠트 세타. 근데 문제에서 DE를 물어봤어. DE. 그러면 얘가 탄젠트 세타하고 DE하고 2세타의 관계. 그러면 빗변과 밑변의 관계. 탄젠트 세타 분의 DE가 코사인 2세타. 그러면 DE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코사인 2세타가 답이 되겠다.